아이고.
머리에 쓸 거야? 이라 이라.
와, 맛있죠?
잡아라! 윤이 잡아봐.
여기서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?
누나 일로 와. 누나 일로 와요.
어.
야, 앞으로 당겨주면
야, 여기서 불러야지.
일로 와.
못 잡아?
누나 뭐 좋아 여기 봐봐요. 많지?
윤이 뭐 잡을 거예요?
먹을 게 하나도 없어?
아무것도 안 잡아. 난 뭐 해야 되지?
선택하는 거야. 좀 기다려줘.
네, 기다려 드릴게요. 시간 많아요.
누나 이거 봐. 이거 뭐야? 돌도 있고 여기 많네.
먹어.
어? 누나 뭐야? 뭐 줄까? 응?
어!
응, 응, 응.
잡으려고.
어, 왔어.
이제 별똥 걸렸습니다.
응, 응.
<laughs>
하윤아, 하윤아.
여기서 앉아서 불러.
응, 이리 와. 하윤아, 하윤이한테 봐. 응, 뭐가 줄까 우리 은희? 야?
생각만 하냐?
응.
다 마음에 안 들어?
응.
마음에 안 들어?
마음에 안 들어. 그냥 하나를 잡아라.
응.
잡아야지 끝나는데.
응.
<laughs>
좋아요.
야, 하나 잡는다, 잡는다.
아이고. 봐봐. 아이고, 오, 판사봉
어머.
왜 이제?
잡으려 했었는데. <laughs> 판사봉.
잡을까 말까 우리 밀당하는 여자 주하윤. 판사봉?
아, 앞에 있는 것만 잡는구나.
응. 응.
앞에 그 판.
잠깐만 봐봐. 그리고 두 번, 오.
응.
마이크? 아, 뭐 잡지?
이 옆으로 쭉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걸리는 거야. 야, 애기가.
너무 불공평한데? <laughs>
어잉? 어잉? 어디 오세요?
어디 가는데?
관심이 없는데요?
어머.
왜, 양말을 왜 가?
그러네.
잡았어요. 연예인이 되겠습니다. <laughs>
연예인. 좋아요, 좋아요.
이걸로 할 거야? 예.
다, 한 번에 더 기회 줄게, 말래. <laughs>